안녕하세요. 데스런 윤현용입니다. 이십팔 일차 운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상하체 운동을 같이 진행하긴 하는데 지난 시간까지 배워왔던 동작들 중에서 중요한 동작에 살을 붙이는 그런 트레이닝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난이도는 그렇게 높진 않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오늘 아셔야 되는 건, 아, 이 동작에서 이렇게만 변형하면은 더 높은 강도의 운동으로 들어갈 수 있겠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운동 동작이라는 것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되고 우리 몸의 움직임이라는 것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프로그램을 짤 때 내가 어떤 재료를 첨가했을 때 어떤 맛이 나는지, 어떤 운동 목표로 운동을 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이 머릿속에서 그렇게 계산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도 파이팅 해보시죠. 자, 먼저 일어나서 진행을 하실 거고요. 오늘은 네 가지의 운동이긴 한데 한쪽씩 한쪽씩 번갈아 가면서 하는 운동이 많아서 총 두 세트까지만 할 겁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운동은 런지 자세인데요. 기존에 런지 자세 이렇게 제자리에서 했었죠. 오늘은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뒤로 빼고 다시 일어나시는 거예요. 이걸 백 런지라고 하거든요. 자, 이때는 마치 single leg deadlift를 한다고 생각하면서 한쪽 다리의 균형을 잡고 뒤쪽 다리 좀 나중에 대면서 이렇게 런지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일어나 주세요. 한쪽 발만 계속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오늘 어깨 관절을 조금 뒤로 이렇게 젖히는 동작을 할 건데, 여기에서 팔을 이렇게 앞쪽으로 보냈으면 팔을 이렇게 뒤로 보낼게요. 동시에 어깨를 좀 같이 활용을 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자, 반대쪽도 한번 가볼게요. 자, 그래서 내려갈 때는 이 몸이 뒤로 이렇게 이동하는 게 아니라 앞쪽 다리로 버티고 균형을 잡으면서 고관절을 잘 접어주시면서 이 엉덩이 근육에 힘을 주면서 내리는 겁니다. 자, 뒤로 가면서 차렷하면서 등 근육에 힘을 딱 주고, 둘, 쭉, 셋. 이걸 이제 팔을 A자 운동이라 했죠. 팔을 뒤로 신전시키는 동작과 함께 우리 등 근육의 힘이 같이 들어오는 동작이고요. 이 다음 운동이 엎드려서 A 운동을 또 들어갈 거예요. 쭉. 우리가 집에서 당기는 운동들을 많이 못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체 운동을 하면서 팔의 움직임까지 같이 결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 엎드리시고 이마 바닥에 대주시고 팔 뒤로 손바닥 정면, 손바닥이 이 바닥을 바라보게. 그 다음 팔을 쭉 올리는 거예요. 오늘은 주먹을 쥐시고 주먹에 힘을 꽉 줘서 팔 뒤로 쭉쭉 올려볼게요. 팔만 뒤로 젖히면 삼두 근육에만 힘이 들어오는데 날개뼈를 같이 모아주면서 올리시면 등 근육에도 힘이 같이 들어옵니다.
내릴 때도 버티면서. 가벼운 덤벨이 있으시면 덤벨을 들고 또는 생수병 들고 하셔도 돼요. 오케이. 자, 여기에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시죠? 삼두의 근육의 힘이 좋아야 팔을 뒤로 잡아당기는 힘이 좋으면서 또 바른 자세가 또 생길 수가 있어요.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자, 다음은 사이드 플랭크 자세 이렇게 만드실 거고, 여기에서 일단은 엉덩이 들어 올리지 마시고 어깨랑 팔꿈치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여기서 우리 지난 시간에 이두 운동을 이렇게 배웠었어요. 이두로 버티면서 팔꿈치 굽혀주는 운동. 오늘은 이 주먹을 바닥 쪽으로 눌러보세요. 그러면 팔꿈치가 펴지는 느낌으로 눌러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팔꿈치 뒤쪽 부분에 힘이 살짝 들어가는 느낌이 날 건데요. 오늘은 팔꿈치를 펴는 거에 좀 더 집중해서 이걸 등척성 운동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먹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누르면서 팔 뒤쪽에 힘이 들어오게. 자, 요거 다음 세트는 엉덩이를 들고 갈 거고, 지금은 이런 side lying 자세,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팔꿈치를 펴는 동작. 그럼 계속 바닥을 누르고 있는 거겠죠. 내가 팔꿈치를 계속 펴려고 노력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팔꿈치를 펴는 근육은 이 삼두 근육. 그래서 이 지점에서 힘을 주고 있는 거예요. 쭉 이렇게. 삼두 근육이 하는 역할이 팔을 이렇게 펴는 건데, 팔꿈치를 굽힌 요 정도 구간에서의 힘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옆으로 누우시고, 자, 팔 펴려고 노력. 이때 팔꿈치는 바닥을 너무 눌러주지 마시고 팔꿈치는 살짝 떨어진다는 느낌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팔꿈치를 펴는 거에 집중을 해야 되니까 계속 힘주고 계셔야 돼요. 주먹 바닥 쪽 힘 계속 누르고 있으면 팔 전체 힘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 특히 삼두 근육에 계속 눌러주세요. 사십 초 동안 계속 강하게. 할 수 있다면 백 퍼센트의 힘으로 누르셔도 돼요. 계속 유지할 수 있다면. 그럼 막 힘이 바들바들 떨릴 겁니다. 자, 다음은 arm working 동작 가실 건데, 오늘은 한 다리로 균형 잡으면서 지난 시간에 예고를 했습니다. 이렇게 두 다리로 arm working 동작이 아니라 한쪽 다리로 무릎을 굽히면서 arm working, arm working. 일단 오른쪽 발부터 천천히, 결국은 양쪽 다리 다 합치면 팔십 초 하는 거니까 천천히 균형 잡을 수 있다면 반대쪽 다리 떼시고 천천히 플랭크 자세까지 엉덩이 고관절 다 펴주게 쭉 엎드리시고 일어나면서 쭉 무릎 굽히고 무릎 정면. 한쪽 다리로 이제 균형을 잡으면서 하다 보니까 무릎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무릎은 정면, 고관절 다 올릴 수 있으면 다 올리시고 완전히 고관절 다 펴주고 빠르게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쭉. 자, 반대쪽 갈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 하고 나면 하체에 힘이 엄청 많이 들어올 겁니다. 숨도 좀 찰 거고 두 다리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힘들겠죠? 반대쪽.
균형 잡고 무릎 굽히고 쭉 다리 펴고. 특히 이 다리 운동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arm working이니까 팔이 마치 다리 역할을 하는 것처럼 앞으로 걷고 있는 거니까요. 어깨 주변 근육들이 잘 쓸 수 있게 어깨에도 무게중심을 잘 실어주시고 균등하게 지금 하체로 버티고 팔로 버티고 하잖아요. 딱 몸 중앙에 무게중심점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그래야 코어도 잘 쓰여요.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일 세트 끝난 겁니다. 자, 이 세트. 한쪽 다리 뒤로 빼면서 백 런지 차렷, 백 런지 차렷. 자, 화이팅. 오른 다리부터 쭉, 쭉. 무릎을 거의 바닥에 터치하는 정도까지 그대로 앉아주시면서, 이왕이면 팔 뒤로 당길 때 최대한 등에 힘이 쭉 들어올 수 있게 가슴 활짝 여는데 대신에 허리를 내밀면 안 돼요. 등을 세워준다는 느낌으로 무릎 정면. 이런 백 런지는 앞으로 추진해내는 힘이니까 엉덩이 근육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와요. 반대쪽. 우리 보행을 하거나 또는 달리기를 하거나 계단을 오르는 상황에서 엉덩이 근육이 해주는 역할이 내 몸을 앞쪽으로 또는 위로 밀어 올려준다는 겁니다. 다리를 너무 많이 빼면 무릎이 뒤로 빠지겠죠. 무게중심이 너무 뒤로 가니까 뒷다리 운동이 되는 거니까 앞쪽 다리의 무게가 좀 많이 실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오케이. 자, 엎드리시고 팔 운동 가겠습니다. 팔 뒤로 젖혀서 A자 운동. 등 근육에 힘이 들어가고 팔 뒤쪽에 힘이 들어가게. 목이 너무 아프시면 여기 수건을 받치세요. 갈 수 있는 가동 범위 최대한 많이. 이렇게 빠르게 하는 건 의미 없고 지금은 최대한의 가동 범위를 활용해서 무게저항 훈련이 아닌 만큼 가동 범위를 많이 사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다음 side plank, knee side plank인데 팔꿈치 펴려고 노력. 오늘은 이렇게 연습 일 세트 했죠? 고관절 이번에 들어서 진짜 사이드 플랭크 하듯이. 그러면 팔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겠죠? 자, 준비. 쭉 올렸죠? 자, 여기서 팔꿈치 펴려고 노력. 그러면 노력을 하잖아요? 그러면 몸이 세워져요. 그래서 원래 사이드 플랭크 할 때 기본적으로 주먹에, 주먹을 바닥으로 누르는 힘을 만들면서 팔꿈치를 펴려고 해주셔야 돼요. 근데 오늘은 조금 더 진짜 팔꿈치 더 집중을 해서 여기 조금만 집중 푸시고 엉덩이만 살짝 든다는 느낌과 함께 오늘은 여기 팔에 힘이 많이 들어와야 돼요. 어깨 펴고 계속 팔에 힘. 오케이. 사실 어깨가 받쳐주고 있, 있, 있기 때문에 팔꿈치를 딱 폈을 때 회전근개 쪽에도 힘이 당연히 많이 들어옵니다. 사실은 팔꿈치만의 훈련은 아니고 이렇게 무게저항 훈련을 하게 되면은 어깨 주변에 있는 전체 근육들이 다 같이 조화롭게 쓰이게 됩니다. 쭉 팔 힘. 만약에 선생님 저는 이 자세에서 여기가 계속 떨어져서 팔을 누를 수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또 수건을 말아서 올리세요. 그러면 이런 느낌이 되겠죠. 이런 느낌이 되겠죠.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하셔도 되겠다. 네, 여기에 뭐 책을 쌓아 올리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무게가 너무 뒤쪽으로 실려 있으면 이렇게 손이 떠요. 무게를 약간 앞쪽으로 실어서 주먹에 힘이 딱 들어오면 가슴을 그때 딱 열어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single leg arm working. 발 정렬을 딱 무릎과 발이 같은 선상. 한 다리 떼고 무릎과 고관절 발목이 동시에 접히면서 여기서 네 발기기, 이거 세 발기기네요. 세 발기기. 쭉 플랭크. 쭉. 손목 아프신 분들은 좀 천천히. 그리고 손목 아프신 분들은 오히려 팔을 앞쪽에 대세요. 이렇게 앞쪽에 힘들겠지만 이렇게 많이 굽 접, 이렇게 젖혀지지 않게. 사실 손을 멀리 대면 몸통이 좀 멀어지잖아요. 배에 힘이 훨씬 많이 들어와요. 대신 어깨가 좀 아프신 분들은 더 부담스러운 자세가 될 수도 있어요. 자, 반대발 마지막.
자, 화이팅! 여기서 천천히 발바닥을 바닥으로 눌러내면서 오히려 천천히 하면은 더 균형 잡기가 어려워요. 모든 구간을 다 느끼면서 가는 거라서. 그래서 만약 내가 자세를 조금 잘 잡기 위해서 운동하는 거고 밸런스를 잘 잡기 위해서 한다면 좀 더 천천히 해주세요. 근데 만약에 내가 파워를 증가시키거나 아니면은 칼로리 소비를 목적으로 한다면 좀 빠르게. 네. 자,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이틀 남았네요. 자, 그러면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